Korean Americans for Harris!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어, 조정훈이라고 합니다. 대한민국 국회에서 왔습니다. 아, 제가 이제 어, 이천이십사 년부터 second term을 시작한 어, 서울 마포구에 있고요. 정당은 국민의힘 전문정당입니다. 아, 오늘 어, 이준석 의원님 그리고 아침 일정이 좀 아직 안 끝나서 못 오신 한 세 분의 의원님과 함께 이번 주에 그 디엔씨를 참관하고 있고 또 마치고 내일 디씨로 넘어가서 State Department하고 미팅을 있습니다. So it's been great, uh, very interesting week for us uh, to participate in this wonderful event. Even though my party is considered as conservative, uh, which government, whatever government elected in November, we want to make sure that the bilateral relationship between Korea and U S is as solid as today.
That's right.
So, and also I spent almost eighteen years in D C.
Thank you.
I used to work for the World Bank, uh, international organization down there. So my kids were born in Baltimore, Maryland. Anyone from Maryland? No?
We do have Koreans there, though.
<laughs> So uh, it's so encouraging to see Korean Americans growing so solidly and fast in, in American politics.
Yes. Thank you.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어, 안녕하세요. 저는 이준석이고요. <laughs> 저 같이 국회의원이고요. 네, 그리고 I lived in Massachusetts for four years when I was in college. So anyone from Massachusetts?
Boston. I live there.
네, 어쨌든 반갑고요. 이번에 디엔씨 와서 많이 보고 또 한국에서 보던 거랑 많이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많이 배우고 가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Okay, over here, Dan.
네. 뭐 시카고 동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의 국회의원 이준석 그리고 조정훈 이렇게 와서 오늘 이렇게 어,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예, 언제나 교민사회 어, 대한민국에서 항상 지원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시카고가 어, 미국의 삼 대 대도시권인데 아직까지 어, 한국에 있는 정치인들이나 이런 분들이 많이 방문하지 않았던 그런 적도 있고, 대통령께서도 미국 방문하실 때 정치의 중심지인 워싱턴이라든지 아니면 뉴욕 아니면 또 어, 서부 지역에 또 들려서 방문하시고 가는 경우 많은데 시카고도 좀 방문하시고 이러면 좋을 텐데 자주 그러지 못해서 안타까운 것 같습니다. 앞으로 저희 정치권에서 더 많은 관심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시카고 교민 여러분, 아, 조정훈입니다. 아, 십여 년 이상 미국에서 살았던 아, 교포의 한 사람으로서, 전 교포의 한 사람으로서 시카고 교민 여러분들에게 인사드리게 될 수 있어서 너무 반갑고 좋습니다. 어, 정치를 통해서 어, 세상이 바뀌는 것 같습니다. 아, 이민 오셔서 살아갈 때 정치가 가장 처음 어, 제일 중요한 관심사가 아닐 수는 있지만 앞으로 여러분이 살아가시고 여러분 자녀들이 살아갈 이 미국에서 이 한국 Korean American들이 정당한 대우를 받고 또 더 당당하게 살아가기 위해서는 정치의 영역에서도 반드시 한국인의 많은 참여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미국 정치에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또 필요하면 Korean American과 한국을 위해서 목소리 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도 대한민국 정치인의 한 사람으로서 한국에 돌아가서 한미 관계를 넘어서 저희 동포청을 만든 것처럼 우리 동포 여러분들의 권익을 위해서 열심히 목소리를 내도록 하겠습니다.